지금 바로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는 기본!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상생페이백 제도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뭐 작년보다 카드를 좀 더 쓰면 월 최대 십만 원, 석 달 동안이면 총 삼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솔깃한 제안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정부 발표 자료랑 관련 기사들 보면서 핵심만 저희가 쏙쏙 뽑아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이 상생페이백, 이게 도대체 뭔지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아주 쉽게 말하면 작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 올해 구월, 시월, 십일월 이 석 달 동안 카드를 더 많이 쓰면 그 늘어난 금액의 일부, 음, 정확히는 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다. 이런 소비장려 정책인 거죠.
네, 정확합니다. 핵심은 작년 평균보다 더 쓴 금액, 딱 그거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다는 거죠.
아하,
정부 입장에서는 이걸 통해서 좀 위축된 소비 심리도 살리고 어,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었을 소상공인들한테 좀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는 그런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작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 대비해서 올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각 달의 카드 소비액 증가분을 기준으로 삼는 방식입니다.
그럼 가장 궁금한 거, 그래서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 월 십만 원, 총 삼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계산되는 건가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매달 최대 십만 원까지고요. 삼 개월 동안이니까 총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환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작년에 카드를 월 평균 백만 원 썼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네.
그런데 올해 구월에 음, 만약 백오십만 원 이상을 썼다.
네.
그러면 작년 평균 백만 원보다 오십만 원을 더 쓴 거잖아요.
그렇죠. 오십만 원 증가.
바로 이 증가분 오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 이게 딱 십만 원이거든요.
아.
이게 월 최대 환급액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월 최대 십만 원을 다 받으려면 작년 월 평균보다 최소 오십만 원은 더 써야 한다. 이런 계산이네요.
네, 맞습니다.
만약에 백삼십만 원만 썼으면 증가분은 삼십만 원이니까 어, 그럼 삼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육만 원만 받게 되는 거고요.
정확하십니다. 딱 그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만큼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네.
이게 현금으로 계좌에 쏴주는 게 아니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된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 점도 중요하죠. 현금이 아니라는 거.
예.
그럼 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어디서 쓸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사용처가 너무 제한적이면 좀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그 부분도 확인이 필요하죠. 전국에 약 십삼만 개 정도, 그 정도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 있다고 해요.
십삼만 개요. 꽤 많네요.
네, 숫자는 그런데요. 주로 전통시장이나 아니면 지역 상점가 이런 곳들이 해당돼요.
근데 사실 십삼만 개라고 해도 어, 당장 내 주변에 어디가 되는지 바로 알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디지털 온누리 앱이나 아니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 미리 우리 동네 가맹점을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확인.
네. 그리고 지급받은 상품권은 유효기간이 오 년이에요. 꽤 기니까 너무 조급하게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 년이면 뭐 아주 넉넉하네요. 자, 그럼 이 혜택 도대체 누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뭐 특별한 자격 조건 같은 게 있나요?
기본 자격은 일단 만 십구 세 이상이어야 하고요. 대한민국 국민 또는 국내 거주 외국인 다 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네, 이천이십오 년 연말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출생하신 분들, 그분들이 해당되겠죠.
네.
그리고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정말 중요한 건데요. 작년 카드 사용 실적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 작년 실적이 없으면 아예 안 된다.
네, 올해 아무리 카드를 많이 써도 작년에 쓴 기록이 아예 없으면 비교할 기준 금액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페이백 대상에서 그냥 제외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작년 실적 필수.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자, 그럼 자격 요건을 갖췄다. 그럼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절차가 혹시 복잡하진 않을까요?
음, 다행히 신청 절차는 뭐 비교적 간단한 편입니다.
아, 다행이네요.
신청 기간은 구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삼십일 자정까지고요.
네.
상생페이백 공식 누리집, 그러니까 웹사이트 주소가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이거든요. 여기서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만.
네. 그리고 한 번만 딱 신청해 두면 구월, 시월, 십일월 이 세 달치 소비 증가분에 대해서 알아서 자동으로 계산해서 페이백을 지급하니까요. 매달 번거롭게 신청할 필요는 없어요.
아, 한 번만 하면 되는군요. 근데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데요. 혹시 뭐 인터넷 사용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지원책은 없을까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안내 지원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안내 지원?
네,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 지원센터, 그리고 일부 은행인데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 그리고 농축협 영업점.
네.
여기에 방문하시면 온라인 신청 방법을 바- 안내받으실 수는 있어요.
아, 방법을 안내받는 거군요.
네, 다만 중요한 게 직접 신청을 대신해 주는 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안내만 받을 수 있다는 점.
대행은 안 되고 안내만.
네. 그리고 이 지원은 평일 영업시간 중에만 가능하고 십일월 이십팔일까지만 운영된다는 점, 이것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아, 기한이랑 시간도 정해져 있군요. 미리 알아둬야겠네요.
또 신청할 때 뭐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한 두 가지 정도 더 있습니다. 첫째는요, 신청 시작 첫 주 있잖아요. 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네, 처음 닷새.
이 닷새 동안은 아무래도 접속이 몰릴 수 있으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오부제를 시행합니다.
아, 오부제.
네, 월요일은 끝자리가 오, 영 년생, 화요일은 육, 일 년생 이런 식으로요. 수요일은 칠, 이, 목요일은 팔, 삼, 금요일은 구, 사 년생 순서입니다.
아, 그럼 자기 해당 요일에 맞춰서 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본인 출생연도 끝자리에 맞는 요일에 신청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구월 이십일부터는 요일 상관없이 아무 때나 신청 가능합니다.
오부제 날짜 확인 필수. 네. 그리고 둘째는요?
둘째는 아까 페이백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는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상품권을 받고 또 사용하려면 디지털 온누리 앱 설치하고 회원가입하는 게 필수입니다.
아, 앱 가입이 필수군요.
네, 그러니까 미리 앱을 설치하고 가입까지 해두시는 게 아무래도 편리하겠죠.
오부제랑 앱 가입 필수. 아주 중요한 정보네요. 그럼 신청하고 나서 페이백은 언제쯤 들어오나요? 혹시 마감일인 십일월 말에 좀 늦게 신청하면 뭐 구월이나 시월에 쓴 거는 못 돌려받는 건가요?
아, 지급 시점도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구월 소비 증가분에 대한 페이백은 다음 달인 시월 십오일에 지급되고요.
다음 달 십오 일?
네, 시월분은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분은 십이월 십오일에 각각 지급됩니다. 다만 이제 시스템 처리 상황에 따라서 지급일로부터 최대한 이 일 정도는 더 걸릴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아, 조금 여유는 둬야겠네요.
네, 십오 일에 바로 안 들어와도 조금 기다려볼 필요는 있고요. 그리고 늦게 신청해도 괜찮습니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다행이다.
만약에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에 신청했더라도 구월하고 시월 소비 증가분에 대한 페이백 요건을 충족했다면 그 금액까지 전부 합산해서 십이월 십오일에 소급 적용해서 지급됩니다.
아, 소급 적용이 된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그럼 혹시 카드를 썼다가 나중에 뭐 취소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금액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받아야 할 금액보다 좀 적게 받았다. 그러면 누락된 금액은 다음 달 페이백 지급할 때 합산해서 추가로 지급되고요.
아, 다음 달에 더 준다?
네, 반대로 뭐 결제 취소 같은 걸로 인해서 이미 받은 페이백이 초과 지급된 경우에는 다음 달 페이백에서 그만큼 차감되거나 만약 다음 달 받을 페이백이 없다면 앱을 통해서 동의를 받고 환수 절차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아, 나중에 다 정산이 이루어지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용적인 질문, 이걸로 넘어가 보죠. 이왕이면 월 십만 원, 총 삼십만 원 혜택을 다 받고 싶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어떻게 하면 이 페이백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뭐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제가 듣기로는 어디서 쓰느냐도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아, 바로 그 점이 이 제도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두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이 제외되는 곳에서 아무리 많은 돈을 써봤자 페이백 계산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되거든요. 자칫하면 그냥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곳들이 제외되는지 이거 반드시 알아야겠네요. 구체적으로 어딘가요?
네, 제외되는 곳들을 명확히 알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백화점 있죠. 뭐 신세계, 롯데, 현대 같은.
네, 백화점.
그리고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이런 곳들이요. 아웃렛도 마찬가지고요. 프리미엄 아웃렛 포함해서요.
네.
그리고 롯데슈퍼나 이마트 에브리데이 같은 기업형 슈퍼마켓, 에스에스엠이라고 하죠. 여기서의 소비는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아, 대형 유통 채널은 거의 다 빠지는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대형 전자제품 판매점의 직영 매장, 예를 들면 삼성 스토어나 엘지 베스트샵 같은.
직영 매장.
네, 그리고 스타벅스나 맥도날드 같은 국내외 유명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직영점입니다. 여기서 이 직영점이라는 단어가 핵심이에요.
아, 직영점이요. 그럼 똑같은 브랜드라도 가맹점은 괜찮다는 건가요? 어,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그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 같은 그런 본사 직영점은 안 되지만 개인이 운영하는 소규모 프랜차이즈 카페, 그러니까 가맹점이죠. 이런 곳은 대부분 페이백 실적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 직영점과 가맹점의 구분, 이걸 소비하시기 전에 한 번쯤 확인해보는 습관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야, 정말 중요한 구분이네요. 직영점 vs 가맹점. 그럼 요즘 정말 많이 이용하는 온라인 쇼핑이나 배달앱은 어떤가요? 이것도 혹시 제외되나요?
아, 안타깝게도 온라인 쇼핑몰, 뭐 쿠팡, 네이버 쇼핑, 지마켓 이런 곳들 다 안 되고요. 배달앱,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 이것도 안 됩니다.
훅, 배달앱도 안 돼요?
네, 심지어 식당 같은 데서 편리하게 쓰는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 있잖아요. 그걸 통한 비대면 결제 역시 제외됩니다.
와, 키오스크까지?
네, 자료에 따르면 이런 결제 방식들은 카드사가 최종 판매자의 정보를 명확하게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시스템 구조상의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와, 온라인 쇼핑, 배달앱, 키오스크까지 안 된다면 이건 정말 큰 제약인데요. 반드시 그 매장에 있는 실제 카드 단말기, 그걸 통해서 결제해야만 인정된다는 거군요. 아, 이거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아마도 소상공인 지원이라는 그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대면 결제, 특히 지역 상점에서의 소비를 좀 유도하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취지를 생각하면 이해는 가네요.
그런데 이전에 비슷한 정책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는 것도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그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혹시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두 제도가 좀 비슷해 보이지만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이번 상생페이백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는 달리 특정 지역에서만 써야 하는 지역 제한이 없습니다.
아, 지역 제한이 없다.
네, 전국 어디서든 카드 사용 실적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둘째는 사용처 범위도 더 넓어졌어요.
사용처도요?
네. 소비 쿠폰 사용처에서는 제외됐었던 연매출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중소 소상공인 매장, 예를 들면 동네에 좀 규모가 있는 마트나 빵집 같은 곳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곳에서의 소비도 이번 상생페이백 실적에는 포함됩니다.
와, 그건 좋네요.
네, 셋째는 아까 강조했던 프랜차이즈의 경우인데요. 대기업 직영점만 제외되고 가맹점에서의 소비는 대부분 인정된다는 점, 이것도 소비 쿠폰과의 차이점입니다.
사용처 범위가 더 넓어졌다는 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다만 뭐 주의할 점도 있겠죠?
네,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만약에 이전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사용해서 할인 혜택을 받았다면 그 결제 금액은 중복 지원을 막기 위해서 이번 상생페이백 실적 계산에서는 제외된다는 겁니다.
아, 중복 혜택은 안 된다. 알겠습니다. 듣다 보니까 또 추가적인 이벤트 소식도 있던데요. 이건 뭔가요?
네, 맞아요. 일종의 보너스 이벤트인데요. 상생 소비 복권이라는 게 함께 진행됩니다.
상생 소비 복권.
네, 이건 뭐 따로 신청할 필요는 없고요. 시월 십이일까지 상생페이백을 신청하면 자동으로 응모 자격이 주어집니다.
자동으로요?
네, 복권 추첨 기회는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의 기간 동안에요. 상생페이백 소비액으로 인정되는 사용처에서 누적 카드 결제액 오만 원당 복권 일 장을 받는 방식이에요.
오만 원당 일 장.
네, 최대 십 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누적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최대 응모 기회인 십 장을 얻게 되는 거죠.
오만 원당 일 장, 최대 십 장이면 뭐 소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응모가 되겠네요. 경품은 뭔가요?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총 십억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하는데요. 와, 일 등 상품이 상당히 파격적입니다.
어, 얼만데요?
쉰 명에게 각각 이천만 원씩 지급됩니다.
와, 이천만 원이요? 와, 정말 큰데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일 등 당첨에는 조금 특별한 조건이 붙습니다.
조건이요?
네, 복권 응모 기간 동안 수도권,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지역에서 누적 오만 원 이상 소비한 실적이 있어야만 일 등 당첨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 수도권 외 지역에서 오만 원 이상 써야 일 등 자격이 된다.
네, 아마 지역 경제 활성화를 좀 더 적극적으로 유도하려는 그런 취지로 보입니다. 이 등 이하 당첨자는 뭐 지역 구분 없이 추첨하고요.
일 등 조건이 좀 특이하네요. 수도권 외 지역 오만 원 이상.
어쨌든 뭐 페이백 신청하고 소비하다 보면 이런 뜻밖의 행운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오늘 정보가 정말 많았는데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어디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 궁금증 해결을 위한 채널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상생페이백 공식 누리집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 여기를 방문하시는 겁니다.
네, 누리집.
여기에 자주 묻는 질문 큐 앤 에이가 아주 상세하게 잘 정리되어 있거든요.
아, 큐 앤 에이?
네, 그리고 구월 십오일부터는 누리집에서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챗봇 상담 서비스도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전용 콜센터 일오삼삼 이팔공공 번도 운영 중이니 전화 문의도 가능합니다.
챗봇도 있고 콜센터도 있고. 만약에 지급 결과에 좀 이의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하죠?
네, 그럴 수 있죠. 페이백 지급액이나 뭐 환수 금액 같은 거에 대해서 이의가 있다면 누리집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이의 신청. 알겠습니다. 자, 오늘 상생 페이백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파고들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석 달간 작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더 많이 카드를 쓰면 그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받는다.
네.
월 최대 십만 원, 총 삼십만 원까지. 뭘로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만 십구 세 이상이고 작년에 카드 사용 실적이 있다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요. 잊지 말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에서 온라인으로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 마감일 십일월 삼십일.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 백화점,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 배달앱 등 일부 사용처는 제외되니까 어디서 쓰는지가 중요하다는 점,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네, 소비를 통해서 이렇게 쏠쏠한 혜택도 챙기고 또 운이 좋다면 상생 소비 복권 당첨의 행운까지 노려볼 수 있는 기회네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정리해드린 이 내용이 현명한 소비 계획을 세우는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